빨리 여기 하고 지나가자. 이백칠십구 번.
가격이
영 점 육. 금액 영 점 육. 여름 신상. 이렇게 화이트에다가 입어도 예쁘고. 어, 포도딸기 언니 캡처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언니 기본 티야. 기본 블랙. 라운드고요. 기본 블랙. 요것도 카사리 신상. 요 아이는 언니 세미 크롭 기장이긴 한데 가다는 좋아. 가다는 정칠칠 언니까지 가능. 영 점 육. 이거는 그냥 기본이니까 언니들 기본이잖아. White and black 입어도 되고 기본이잖아. 요 아이 삼백삼십육 번 포도딸기 언니.
<laughs>
어, 언니 캡처 못했어요? 캡처 잠시만. 언니가 화이트랑 핑크. 언니 캡, 아이고. 언니 캡처하세요. 하나, 둘, 셋, 캡처. One. 네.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즈 너무 좋지. 언니 기장도 지금 짧지 않은 아이야. 얘는 언니 화이트고요. 지금 보시면은 얘도 여름 신상이고 카사리 원사라 굉장히 시원해서 그 기본 컬러니까 요것도 이거는 칠칠 언니까지 다 맞아요. 한 분이에요. 영 점 육. 영 점 육 삼백칠 번. 요거 하실 언니 지금 화이트 기본 포도딸기 언니 캡처.